무대 위의 기백 윤준협, 팬들에게 전하는 감사의 마음. 무대 위에서 빛나는 한 남자, 윤준협. 그의 존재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무언가를 담고 있다. 팬들이 그의 무대에 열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의 감사의 말 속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이 미스터리의 실타래를 풀어보자. 윤준협이 무대를 한 번이라도 본 사람이라면 그의 퍼포먼스가 단순한 안무나 노래가 아니라는 것을 느꼈을 것이다. 그의 눈빛, 몸짓, 그리고 무대 전체를 장악하는 에너지는 마치 관객들을 다른 세계로 초대하는 듯한 힘을 발산한다. 이는 단지 연습량이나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의 에너지의 원천은 무엇일까? 그의 기백은 단순한 표현력이 아닌 그가 가진 내면의 진정성에서 비롯된다. 그는 단순히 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닌 자신의 내면과 관객들 사이의 진실한 교감을 만들어낸다. 그가 무대에서 팬들을 향해 손을 내밀 때 이는 단순히 퍼포먼스가 아니라 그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감정을 전하는 것이다. 윤준협은 최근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단순한 고맙습니다 이상의 메시지를 남겼다. 그의 말은 정제된 언어가 아니라 그의 깊은 내면에서 우러나온 감정이었다. 그런데 이 감사의 메시지는 단지 겉으로 드러난 감탄과 경의를 넘어서는 무언가를 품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히 팬들에게 보내는 감사의 말이 아니라 그의 내면 깊숙한 곳에 숨겨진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었다. 무엇보다 그의 목소리 속에는 미묘한 떨림이 있었다. 그것은 그저 무대에 서는 자로서의 겸손함일까? 아니면 그가 감춘 과거의 무언가를 암시하는 떨림일까? 그의 메시지를 되새겨보면 그는 팬들에게 그 이상의 것을 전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다. 무대 위에 선 그는 언제나 강렬하고 당당하지만 이번 메시지에서는 낯설 만큼 부드럽고 조심스러운 면이 드러났다. 윤준협의 감사는 어디에서 시작되었을까? 그의 커리어는 빛나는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이루어졌지만 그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끊임없는 자기회의, 세상의 평가, 그리고 수많은 경쟁 속에서 그는 수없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섰다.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그의 태도는 단순히 나를 사랑해줘서 고마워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들이 아니었다면 내가 여기 있을 수 없었을 것이라는 진심의 고백이었다. 하지만 이 감사의 말에는 더 깊은 울림이 있었다. 그것은 그의 고뇌를 공유하는 순간이자 성장의 과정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팬들이 준 사랑은 단순한 지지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자신을 증명하고 자기 자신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만든 힘이었다. 윤준협의 감사는 단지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눈빛과 몸짓, 그리고 목소리의 떨림 속에 녹아 있었다. 그런데도 그의 감사는 단순히 밝고 긍정적인 감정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다.
그의 메시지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의문과 긴장이 서려 있었다. 왜 그의 목소리에는 떨림이 있었을까? 왜 그의 말에는 쉽게 풀리지 않는 비밀스러운 무언가가 느껴졌을까? 그의 떨림은 어쩌면 무대 뒤에서 감춰져 있던 그의 진짜 이야기를 암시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그는 단순히 성공적인 아티스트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존재가 단지 노래와 춤에 머무르지 않기를 바랐다. 그의 떨림 속에는 나는 정말로 이 모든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 라는 스스로를 향한 질문이 숨겨져 있었을지 모른다. 어쩌면 그는 감사의 말을 전하며 말하지 못한 것들이 있었을 것이다. 그의 팬들에게 직접적으로 말할 수 없는 깊은 고통, 무대 밖에서 겪은 상처, 그리고 그가 여전히 자신에게 찾아야 할 의미. 이런 것들이 그 떨림의 정체일 수 있다. 그의 감사는 단순한 끝맺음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시작일지도 모른다. 그는 어쩌면 앞으로의 여정을 통해 팬들에게 더 많은 것을 보여주고 싶어 하고 또 나아가 그의 마음속 이야기를 더 솔직히 전하고 싶어 하는지도 모른다. 그가 지금 팬들에게 전한 감사는 단지 그의 깊은 이야기의 한 단면일 뿐이다. 이 미묘한 떨림과 미스터리 속에서 우리는 윤준협의 진심을 더 깊이 느낄 수 있다. 그가 이 떨림을 극복하고 팬들과 함께 더 밝고 진실된 무대로 나아갈 때 우리는 그의 감사 속에 숨겨진 모든 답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윤준협은 팬들과의 관계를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로 보지 않는다. 그는 팬들을 자신의 인생의 동반자 혹은 같은 여정을 걷는 동료로 여긴다. 그의 감사의 말 속에는 나는 혼자가 아니다라는 메시지가 담겨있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단순히 즐거움이나 감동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성장하고 그의 이야기를 공유하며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하려 한다. 윤준협의 팬들과의 유대는 이 세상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특별한 관계이다. 그의 감사와 무대 뒤에는 항상 왜? 라는 질문이 따라붙는다. 그는 왜 이렇게 팬들에게 감사하고 왜 그토록 깊은 감정을 전하려 하는가? 그의 무대가 왜 이토록 특별한가? 그 답은 그의 지난날과 미래에 있다. 그는 단순히 성공적인 아티스트로 머무르길 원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예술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원한다. 그의 감사의 말은 단순한 형식적 표현이 아니라 그가 세상에 전하고 싶은 메시지의 시작일 뿐이다. 윤준협의 감사의 말은 단순히 감사합니다라는 말 이상이었다. 그것은 그의 여정 속에서 느낀 감정과 깨달음의 결실이며 팬들에게 전하는 깊은 사랑의 표현이다.
그의 무대를 바라보며 그의 감사의 메시지를 들으며 우리는 묻는다. 왜? 그리고 그 답을 찾기 위해 그의 다음 무대를 기대한다. 그의 이야기는 단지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의 윤준협의 행보 속에서 우리는 더 많은 이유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이 미스터리의 끝은 어디에 있을까? 미디어의 반응. 윤준협의 감사 메시지, 뜨거운 논란과 호평 속으로. 윤준협이 팬들에게 전한 감사 메시지가 공개되자 국내외 언론은 예상치 못한 반응을 쏟아냈다. 단순한 감사의 표현일 뿐이라는 평가에서부터 그의 메시지에 담긴 비밀스러운 의미를 파헤치려는 분석까지 미디어는 그야말로 들끓었다. 그가 던진 한마디 한마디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과 언론계에도 깊은 여운을 남겼다. 첫 번째로 주목받은 점은 그의 감사 메시지에 담긴 어조였다. 한 매체는 윤준협의 말 속에는 단순한 감사 이상의 것이 숨어있다. 그것은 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팬들과의 미래를 잇는 중요한 연결고리로 보인다고 분석했다. 특히 그의 메시지에서 느껴지는 떨림과 비밀스러운 분위기에 주목한 일부 언론은 그는 단순히 고마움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 팬들에게 어떤 중요한 메시지를 암시하려 했다고 해석했다. 그가 의도적으로 메시지의 뉘앙스를 미묘하게 남겼다는 주장도 제기되었다. 반면 그의 감사 메시지를 순수하게 받아들인 미디어도 있었다. 윤준협은 팬들에게 진정성 있는 고백을 했다. 이는 대중문화계에서 보기 드문 솔직한 태도다라는 평가를 내린 기사는 그의 메시지를 통해 대중과 아티스트 간이 새로운 소통의 모델이 될 가능성을 언급했다. 어떤 매체는 그의 감사 메시지가 팬들과의 관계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감사라는 표현의 본질에 대해 생각할 계기를 제공했다고 전했다. 가장 큰 논란은 그의 메시지에서 느껴진 미묘한 떨림이었다. 일부 언론은 그 떨림을 두고 윤준협의 감정이 폭발하기 직전의 순간을 담은 것 같다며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담겼을 가능성을 제기했다. 심지어 그가 팬들에게 전한 감사는 어떤 선언의 시작일지도 모른다. 그것이 무엇이든 대중은 그의 다음 발언을 기다릴 것이다라는 예측 기사까지 등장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당당한 모습과는 대조적으로 메시지 속에서 느껴진 취약함과 솔직함이 대중의 호기심을 극도로 자극했다. 또한 일부 언론은 그의 감사 메시지가 단순한 표현을 넘어서는 신호일 가능성을 제기하며 그는 이 메시지를 통해 자신의 다음 행보를 암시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팬들과의 새로운 관계를 모색하려는 시도일 수도 있다며 그의 진심이 향후 어떤 방식으로 드러날지 주목해야 한다는 주장도 이어졌다. 한편 윤준협의 팬들은 그의 메시지를 열렬히 환영하면서도 동시에 그 속에 담긴 감정의 실체에 대해 궁금해했다. 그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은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회자되며 그에 대한 대중적 관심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다. 윤준협의 감사 메시지는 단순한 말 한마디로 끝나지 않았다. 그의 말은 미디어와 대중의 관심을 동시에 끌어들이며 논란과 호평, 그리고 수많은 해석을 낳았다. 그의 의도가 무엇이든 그는 대중문화의 중심에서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감을 강렬히 드러냈다. 이제 모두가 그의 다음 행보를 기다리고 있다. 과연 그는 이 뜨거운 관심 속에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펼칠 것인가? 미스터리로 가득 찬 그의 감사 메시지는 이제 막 그 첫 장을 열었다.